할머니, 할아버지를 만나러 왔어요. 오징어 기차는 먹물 거품을 뻐끔뻐끔 내뿜으면서 기차역에 나야 나 할아버지지 할아버지지. 다음엔 무슨 놀이를 할까? 먹물 쏘기. 가장 멀리 쏜 오징어는 누구일까요? 나야 나 할아버지. 하지마, 내가 옆에 꼭 붙어있잖아. 오달이는 용기를 내 씩씩하게 말했어요. 그러고는 할머니와 할아버지를 달래면서
그리고 여기에 다 찾을 수 있다. 숨어있는 애들.
찾아봐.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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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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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여기 할머니 오징어랑 여기 거북이랑 여기 물고기랑 여기 가시랑 여기 물고기랑 여기 전기뚝장어랑 여기 물고기랑 여기 해마랑 여기 이상한 개랑 <laughs> 그리고 여기 돌고래랑 여기 문어랑 여기 상어랑 그리고 여기 물고기랑 여기 할아버지 오징어랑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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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랑.
애들 이름을 말해봐. 물고기. 이상한 애는 뭐야?
어린 공주가 있었습니다. 공주의 이름은 로젤루핀이었지요. 로젤루핀은 높은 돌탑 꼭대기에 갇혀 지내야 했어요. 왕이 딸 로젤루핀에게는 늘 이렇게 말했거든요. 로젤루핀, 세상은 너무 무섭고 험한 곳이란다. 귀하디 귀한 우리 공주를 그런 험한 곳으로 내보낼 수는 없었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귀하디 귀한 우리 공주가 커다란 빨간 늑대에게 잡아먹히다니. 왕은 흐느껴 울었어요. 저 늑대가 사람을 더 잡아먹기 전에 어서 먹을 것을 가둬서 가에게서 도망친 것도, 또 사람들이 찾아올 수 있도록 흔적을 남겨놓은 것도 정말 지혜롭다고 말이에요. 오, 우리 공주가 살아있었다니. 왕은 딸을 꼭 끌어안으이랑 신나게 놀았잖아.
음, 음.
꿈속에서. 거기에 있었던 그 빨간 늑대가 그 로젤 루핀에게 이걸 갖다 준 것 같아.
아빠가?
아빠가 웃겨? 어? 아빠 표정이 웃겨? 근데 저기 막 빨간 늑대 너무 행복해 보이지?
응.
어, 되게 해맑지?
웃겨. 웃겨서 안 우는 것 같아.
어, 하나도 안 무섭잖아, 그지? 귀여워. 먹고 있는 것도.
그리고 얘는 누가 줬는지 알게.
누가 줬는데?
바로
엄마가 줬나?
오다리.
오다리가 줬어.
오다리 할머니가 줬어.
<laughs> 시간 계단에 오다리 할머니가 줬어?
아, 오다리 할머니랑 오다리 아빠.
유니버스야?
<laughs>
알아?
그 로젤 루핀이 성에 갇혀서 있었잖아.
음, 음,
그때 창밖을 내려다보며, 어?
아,
뭔가를 계속 밖에를 봤잖아.
음,
근데 그거 보면서 신한테 기도를 한 거야.
음,
그래서 신이, 오, 정말 아름다운 마음씨구나. 자, 이걸 받아라 하면서 신이 이 황금 상자를 준 거야.
그래?